안녕하세요. yuny atelier입니다. 오늘은 들꽃을 주제로 자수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실번호와 도안은 제 블로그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먼저 줄기는 아웃라인 스티치입니다. 이렇게 시작점에서 바늘을 뽑으시고 반땀 앞으로 나가고 다시 시작점으로 바늘 돌아가서 한 땀 앞으로 전진합니다. 그리고 다시 반땀을 돌아가 앞으로 한 땀을 전진합니다. 이 방법을 계속 반복하셔서 들꽃에 있는 모든 줄기들을 아웃라인 스티치 하시면 됩니다. 하늘색 꽃은 Chinese knot stitch를 변형하였습니다. 가운데 실을 뽑아주시고요. 실을 이렇게 한 바퀴 비틀어 주시고 도안선 따라 바늘을 넣어서 뽑아주세요. 이때 실은 바늘 밑으로 꼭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실을 당겨서 원을 만들어 주신 뒤 바늘을 뽑아주세요. 그리고 그 밑에 바로 짧게 couching 해주시고요. 그리고 맨 왼쪽 가운데 바늘을 뽑아주세요. 다시 한번 실을 비틀어서 원을 만들어서 도안선 따라 바늘을 넣어서 빼주시고 실은 밑으로, 바늘은 위로 해서 실을 당겨주세요.
그리고 짧게 couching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원이 안쪽에 있는 원이 작고 바깥에 있는 원이 더 크죠. 그러니까 위쪽은 간격을 조금 두고 하시고요. 밑은 조금 간격을 줄여서 스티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수술은 French knot stitch입니다. 바늘을 뽑으셔서요. 두 번 정도 감아서 바늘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노란 꽃은 러시안 체인 stitch입니다. 도안선에 바늘을 뽑아주시고요. 작은 lazy daisy를 왼쪽에 먼저 만들었어요. 이때 couching은 제가 조금 길게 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도 같은 방법으로 lazy daisy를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마찬가지로 couching을 조금 길게 해서 해주세요. 그리고 lazy daisy 길이만큼 아래에 바늘을 뽑아주시고요. Lazy daisy를 통과시켜 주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 다시 실을 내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lazy daisy를 하는데요. 이때 같은 자리에 하면 좀 전에 만들었던 lazy daisy가 풀어질 수 있으니까 한 올 정도 다르게 해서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작은 꽃은 blanking stitch입니다. 시작은 lazy daisy를 하듯이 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바늘을 뽑아주시고요. 그 옆자리에 다시 바늘을 넣어서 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부터 blanking stitch는 실은 아래 바늘은 위로 해서 돌아가면서 blanking stitch를 해주시면 됩니다.
새틴 스티치입니다. 이렇게 중심에 3분의 1 지점에 스트레이트를 먼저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상관없어요. 먼저 한쪽 면에 새틴 스티치를 해 나가는데요. 좀 전에 했던 스트레이트 스티치 밑으로 해서 차곡차곡 새틴 스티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Granitosstitch입니다. 도안선 따라 바늘을 뽑으시고요. 스트레이트를 먼저 해주세요. 그리고 같은 구멍으로 다시 바늘을 뽑아주시고요. 같은 지점에 다시 바늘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자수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